안녕하세요, 드림입니다. 소개될 차량은 BMW 7 4 0 d X 드라이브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23년 12월식으로 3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투톤 컬러가 적용된 정식출구 차량입니다. 22인치 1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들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 2 9 5미터입니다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패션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과 고급스러운 앰비언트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아마 썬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